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안식일에 대해서 어, 깨우침을 주시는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바라보게 되는데요. 어, 여러분, 안식은 저항이다라는 뭐 월터 브루그만의 그 책 제목이 있을 정도로 어, 오늘날은 안식을 정말 취하기가 참 쉽지 않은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날은요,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일 중독적인 그런 모습, 그래서 어, 쉬는 것을 죄로 거의 여길 정도로 어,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굉장히 바쁘게 돌아가고 있죠. 그래서 이 안식은 저항을 하지 않고는 얻어낼 수가 없을 정도로 어, 정말 이 안식이 참 우리가 취하기 힘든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어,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어, 오늘 이 시대만 그런 게 아니라 어, 예수님 당시에도 이 안식이라는 것이 어, 너무나 이렇게 이 의미를 깨닫기가 쉽지 않아 보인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 일 절에 보시면은 어, 예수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었는데 이 절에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라고 어, 딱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이 시대 당시에 이 기독교가 사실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고, 예, 참 자유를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이 시대 당시에는 어떤 율법들을 점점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수단으로 만들면서 예, 이 규정들을 너무나 세부화시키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안식일을 지키라, 딱 이렇게 간단하게 심플하게 십계명에 나와 있는 것을 이제 사람들이 막 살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무려 이백삼십사 개나 되는 그런 세부 조항들을 만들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조항들이에요. 뭐 가령 뭐 예를 들어 보자면은 뭐 안식일 날 손가락이 다쳤다. 어, 그러면은 붕대는 감아도 되는데 약은 바르면 안 된다. 이런 뭐 납득이 사실 될 수 없는 좀 이상한 그런 규정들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져 있었고, 그걸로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고, 어, 힘들게 만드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어, 사실 우리도 어, 어쩌면 어, 이 기독교라는 것이 종교가 되어서 어, 어떤 남을 힘들게 하고 부담스럽게 만드는 그런 부분이 되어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그것들을 잘 살펴봐야 되는데요. 어, 사실 이제 여러분 되게 배가 너무 고파서 어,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이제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서 손으로 그걸 막 비벼 먹는 거예요. 자, 이거를 보면은 정상적으로 아이고 안식일같이 좋은 날 참 많이 배가 고픈가 보다 하고서 먹을 걸 갖다 주는 게 정상이죠. 그걸 바라보면서. 근데 그걸 보면서 안식일 규정을 어겼다라고 딱 얘기를 하는 거. 이거 자체가 이미 많이 마음이 꼬여 있는 거 아닙니까? 오히려 거꾸로 예, 이 바리새인들의 마음에 안식이 없는 것이죠. 예, 그런 모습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알지 못하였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 절에 중요한 얘기를 하시죠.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어, 내가 안식일을 만든 사람이다. 그러면서 이제 마가복음에 보면 하나를 더 말씀하시거든요. 어, 이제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뿐만 아니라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안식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 예, 정답이죠. 어, 이 사람을 위하여서 주님께서 안식을 제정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어, 또 육 절에 보시면은 또 이어서 똑같은 그런 맥락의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실새 거기 손 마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칠 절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봤다. 자, 여기서도 저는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마음에 참된 안식이 없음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참 많이 병이 들어있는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이제 엿보잖아요. 어떻게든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고. 여러분, 그래서 이 엿보는 그 눈이 정말 그 뱀의 눈 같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막 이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나중에 막 말을 하잖아요. 자, 이렇게 마음이 병들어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돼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어, 구 절에 보시면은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이 손 마른 사람에게는요, 이 손이 말랐던 것이 회복되는 것만한 안식이 어디 있겠냐는 그런 말입니다. 그게 참된 안식이죠. 그것이 회복될 때 정말 더욱더 기쁜 마음 가지고 주님을 사랑할 수 있지 않겠냐. 자, 그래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 상황에 대해서 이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십일 절에 보시면은 어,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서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자, 이 마음에 참된 안식이 없으니까 결국에는 노기가 가득해집니다. 분노가 가득해집니다. 분노의 기운이 가득해지죠. 이 노기라는 단어의 뿌리는 어리석음에서 발생하는 분노예요. 여러분, 이 분노가 발생할 때요, 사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어, 이 어리석음, 어리석음이라는 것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전체를 다 보지 못하고 어, 부분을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보고 화가 나는 거죠. 그런데 사실 전체를 다 이해를 하고 보면요, 사실은 분노할 게 크게 없거든요. 또 살면서 많은 부분들이. 자, 그렇게 이 어리석음이 생기고 어, 이 분노가 생기는 모습들, 이것이 마음에 참된 안식이 없어서 발생하는 그런 사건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간절히 바라기는요, 어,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혹시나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시면서 잘라서 손으로 비벼 먹는 걸 바라보면서, 아, 이 좋은 날 정말 배가 많이 고프거나 오히려 도와줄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안식일 규정을 어기냐 이런 생각을 하는 모습이 있다라던가, 아니면은 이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고 엿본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요, 어, 서로만의 기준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이건 나와야, 이 정도는 나와야 신앙인이지 하면서 나왔나 안 나왔나 막 이렇게 바라보는 거. 예, 그게 이제 또 엿보는 모습이죠, 사실은. 어, 이런 모습이 있지는 않은가. 혹은 노기가 가득하여, 분노가 가득하여 이 부분만 바라보면서 우리가 사람의 전체를 사실 알 수가 없을 때가 많거든요. 근데 사람들의 부분을 바라보면서 분노가 가득하는 그런 어떤 나의 마음에 참된 안식이 없는 부분은 있지 않은가. 어, 그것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 주님께서 어, 참된 안식을 회복시켜 주시려 오셨기 때문에 어, 여러분 어, 정말 우리 안에 어, 어떤 많은 문제들 어, 우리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작정하신 분이시다 어, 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어, 정말 오늘 우리에게도 어, 회복을 시키시고 예, 우리를 일어나게 하시고 그래서 참된 안식을 허락하실 어, 그런 주님을 어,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어, 그런 귀한 어, 하루 되시기를 어, 간절히 바랍니다. 어, 자, 그러면은 어, 잠시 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안식일에 밀 이삭을 먹은 일을 두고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의 생각이 확연하게 다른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는 또 우리는 누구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바리새인처럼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길을 걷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예수님처럼 그들을 살리고 그들에게 안식을 허락하여 주고 싶은 그 마음을 주시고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 다시금 바라봅니다. 안식일에 무엇을 하는 것이 옳은가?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것이 옳다 말씀하신 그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나로 하여금 또 주변으로 하여금 참된 안식의 회복이 있도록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나아갈 수 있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람의 열심으로 살아가지 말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안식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그런 참된 안식이 날마다 회복되는 그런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